안녕하세요. 사마귀입니다. 이번에는 점성감쇠 자유진동 중에서 비틀림 운동에 대해 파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은 원판이 점성 유체에 잠겨 있고요. 다음 강성이 KT인 축을 갖다가 비틀었을 때 이 원판에 가해지는 어떤 모멘트를 갖다가 자유물체도를 그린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보자면은 원판이 시계 방향으로 움직이면은 방해하는 모멘트가 바로 강성에 의한 모멘트와 점성 유체에 의한 모멘트로 찢어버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걸 갖다 운동방정식을 세워버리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시그마 M0다라고 하는 모멘트의 합은 바로 원판에 가해지는 모멘트의 합이죠. 자, 원판의 질량관성 모멘트에다가 세타 더블 dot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보자면은 지금 제가 이 자유물체도를 보자면은 바로 시계 방향으로 가는 걸 플러스라고 잡고 반시계 방향으로 가는 걸 마이너스로 잡았으면은 이 KT 세타랑 CT 세타 다시 다 마이너스 방향으로 향하기 때문에 마이너스 KT 세타 빼기 CT 세타 dot으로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그럼 최종적으로 바로 비틀림 운동의 미분 방정식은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세타 dot 플러스 KT 세타는 0이라고 잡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럼 이게 바로 뭘 의미하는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자, 얘가 바로 뭐냐면은 점성 감쇠 자유진동, 즉 비틀림 운동의 지배방정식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하나 더 알려드릴게요. 하나 더. 자, 여기서 여러분들 이런 생각해야 돼. 즉 다시 말해서 I0다라고 하는 녀석은 바로 원판의 질량관성 모멘트야. 원판의 질량관성 모멘트. 즉 얘가 바로 뭐냐면은 단위는 킬로그램 곱하기 제곱미터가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KT는 다른 말로 축의 강성입니다. 강성. 강성이겠고요. 축의 강성. 즉 다시 말해서 얘는 강성이 아니라 축의 강성이죠. 축의 강성입니다. 얘의 단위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자, 뉴턴 곱하기 미터 per 라디안이라고 쓰시면 됩니다. 뉴턴 곱하기 미터 per 라디안. 그럼 CT는 바로 뭐냐면은 점성유체 감쇄상수예요. 점성유체. 점성유체 감쇄상수.
자, 이 친구는 어떻게 단위가 뭐냐면은 바로 이렇게 쓸 수가 있습니다. 뉴턴 곱하기 미터 곱하기 sec per radian이라고 보시면 돼요. 뉴턴 곱하기 미터 곱하기 sec per radian. 아시겠죠? 자, 그럼 여기서 바로 공식을 더 유도할 수가 있습니다. 공식을 더 유도. 바로 첫 번째, 고유진동수는 열에 쓸 수가 있어요. 오메가 n이다라는 녀석은 루트 I 제로분의 KT라고 쓸 수가 있겠고, 두 번째는 바로 감쇄비다라고 하는 녀석은 비틀림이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쓸 거예요. 점성유체 감쇄상수에다가 임계 비틀림 감쇄상수를 나눠버리면 된다 이겁니다. 자, 여기서 임계 비틀림 감쇄상수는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2루트 I0KT라고 쓸 수가 있겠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CT 써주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는 비틀림 임계 감쇄상수는 바로 2 루트 원판의 질량 관성 모멘트 곱하기 축의 강성을 갖다 해주시면 돼요. 그럼 네 번째는 감쇄 고유주파수 오메가 damping frequency는 루트 1-제타의 제곱 오메가 n 이렇게 풀어주시면은 비틀림 운동을 갖다가 공부했다고 하는 겁니다.